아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이래 밭일을 하시느라 또 농막에 와서 계신데요. 밭에 와 보니까 정말 그 마늘 또 상치, 시금치 같은 것이 무럭무럭 자라는 모습이 정말 그 보기 좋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농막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잠시 그 자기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이름은 손재헌, 손자, 제자, 헌자입니다. 나이는 66세. 사는 곳은 영동읍 시내에 살고 있습니다. 결혼한 거는 88년 5월 달에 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거는 식구하고 아들 하나, 3명이 살고 있습니다. 살면서 슬프고 외로웠던 일, 이런 거는 제가 지금 시내에 있으면서 환자로 살고 있습니다. 작년에 암수술하고 참 투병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즐거웠던 일 같은 경우는 아들 하나 있는 게 공무원 합격되던 날, 그날이 참 보람되고 즐거웠고, 하여간 그때가 그렇게 즐거웠습니다. 그러고 요즘 가장 즐거운 일 같은 경우는 친구를 만나서 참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수석 탐석도 다니고 하여간 그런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심심하면은 가끔가다 한 번씩 다니고, 안 그러면은 또 병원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하면은 환자에서 이제 정상인 사람 이런 쪽으로 이제 이래 이제 전환을 하려고 하니까 좀 생활이 좀 어렵고 그렇습니다. 그래 지금 이루고 싶은 이런 거는 사실 같이 살고 있는 마누라, 아들, 참 몸 건강이 다른 거는 원하지도 않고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아버님 건강도 안 좋으신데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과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선 마지막으로 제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시청자 여러분의 가족과 모든 분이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을 빕니다.